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일과 시로 보는 운명, 그래서 병진일 정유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흉치길, 이제 흉을 피하고 길을 취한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이 영상을 찍는 목적도 흉을 좀 많이 피하시고 길을 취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워낙 이게 좀 방대해서 60갑자 12개시라 한 720개를 찍어야 돼서 시나리오도 만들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본인 걸 알고 싶으시면 무슨 무슨 일 이렇게 검색하세요. 시까지는 검색이 안 되더라고. 일 검색하면 그 일에 대한 일주, 그 다음 그 시에 대해서 쭉 나오니까 본인 걸 거기서 보고 참조하시면 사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진유 합금 이렇게 되고요. 여기 이제 병화 있고 이제 겁재가 있죠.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 이게 돈이죠. 재성이 이렇게 합해서 나한테 이제 오는, 하는 일종의 합이 돼서 온다. 그러니까는 일단은 부부간에 삼생가약은 있다. 이렇게 봐야지고요. 또 병진일 특성이 이 축축한 그 만물이 자라는 진토 위에 태양이 떠서 뭔가 이렇게 풍요롭고 한 그런 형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유가 있죠. 병진일들을 보면 여유가 있고 직관력이 좀 발전하고 병화가 떠서 직관적으로 판단해서도 많은 또 이런 건 또 진유 합하니까 돈을 또 끌고 오는 것도 되는 거고요. 쾌활한 성격에 또 개방적이고 적극적인 것도 있으면서 여유롭고 풍요로우니까 자기 만족, 자기 자랑 이런 것도 좀 있는 일주가 병인일주입니다. 자, 이 상태로 보면 좀 신약하죠. 신약하니까 월에 목화월에 태어나면, 그러니까 인묘, 뭐 사오미 이렇게 월에 태어나면 신왕, 제왕 하니까 돈도 있고 부유롭다. 또는 그 목화월 말고요. 토금으로만 쭉 되면 종아에서 종재격으로 돼서 또 그것도 부귀할 수 있습니다. 종격이 완전히 되면 어차피 이 정화는 유금 위에서 금 위에서 힘을 발휘 못하니까 뭐 가종격이라고 좀 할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집도 활약하다, 좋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처는 현명하다. 그래서 현처라고 그러죠. 처는 현명하다. 그런데 이제 뭐가 있냐면 신자진생 남자는, 그러니까는 이제 원숭이띠, 쥐띠, 용띠 남자는 유금이 이제 도화죠. 도화하면서 여기서 보면 도화재죠, 재성. 그러니까 유금이 이제 도화재성이 돼 갖고 말년에 뭐 이쁜 여자를 뭐 만나서 사귄다 또는 그렇게 바람난다. 뭐 나쁘게 얘기하면 또 살림도 차릴 수 있다. 그래서 이 말년에 여자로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다. 그럼 또 가정 문제도 좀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각자 이렇게 헤어질 수도 있지. 그래서 병진일 정유시 남자는 더군다나 신자진생은 말년에 여자 조심을 좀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합이 돼서 딱 붙으니까 또 문제도 될 수 있어요. 도화재성이라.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상당히 주의하셔라. 그리고 진토를 깔고 있으니까 장모를 봉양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종재격이라든지 이렇게 되고 하면 돈이 운 좋으면 종재격은 돈이 억금, 뭐 억만금 번다 하니까 꽤 많이 버는 사주죠. 그러니까 이제 뭐 적성은 뭐 은행도 되고 돈 만져야 되는 거니까 그런 적성도 좀 된다. 이렇게 보고, 남자는 한 두 자식을 낳아서 이 두 자식이 나한테 효도한다. 이게 또 일시가 이렇게 합이 딱 들었으니까 가정이 활약하다. 아까 얘기한 대로 신자진생만 이 도화재성이라 말년에 여자 주의하라. 그러지 않으면 이제 가정이 깨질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여자가 이렇게 토금으로 쭉 했을 때 수만 투출 안 하면, 이제 관만 투출 안 하면 행복하다 이렇게 보고, 여자 운명엔 이게 이제 일단 관고입니다. 관고. 관고. 남자로 보면 이제 자식 오장인데 진유 합금으로 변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이 없어지는 거죠. 관고가. 근데 만약에 묘유 충 해갖고 이게 합이 깨지면 그때는 관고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운도 좀 비교를 좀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겨울철이니까 해자 축 월생은 진이 극각살에 해당합니다. 극각살 이렇게 합되니까 이게 자식까지도 갈 수 있어요. 운 나쁠 때. 그럼 만약에 묘대운 같은 거 오면 묘유 충 하면 이제 진이 발동을 하는 거고, 진대운이 오면 진진 자형살이 되면 이제 진유합이 깨지면서 자형살이 되면서 극각살도 발동을 하는 거니까, 이럴 때는 눈길, 빙판길 특히 주의하시고, 집에서는 이제 화장실에서 이제 미끄러진 지는 거, 이게 다치는 것도 많으니까 미끄럼 방지 매트도 좀 까시고 지지대도 좀 놓으시는 것이 좋겠고, 이 종재격 같은 경우는 여자인 경우 종재격이면 이제 시집을 가면 친정집은 좀 쇠퇴해지고 형제 고민 생기고 오히려 시가집이 이렇게 올라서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때문에 돈을 벌었다가 내가 시집을 가버리면 이제 돈운이 이제 여기서 일로 가는 거죠. 친가에서 이제 시가로 이제 옮겨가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 사오미생, 그러니까 뱀띠, 말띠, 양띠는 진이 상부살에 해당합니다. 이제 상부살이고 또 이 관고잖아요. 이럴 때는 상당히 주의하셔야 된다. 이게 운 나쁠 때, 그럴 때는 관고가 발생하니까 만약에 진이 오면 진대운 같은 경우는 진유합이 깨지죠. 진진자영살에 상부살에 관고도 오니까 이럴 때는 상당히 주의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남편이. 그럴 때 이렇게 상부살이 오면 말 그대로 생별이냐 사별이냐 이제 이런 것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항상 주의하시고 피해 가시려고 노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너무 얘기했지만 운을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조심하는 거. 세 번째, 항상 덕을 쌓는 거. 이러면 좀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크게 안 맞고 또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 죽다 살았다고. 그것도 다 죽을 운에 덕을 쌓고 운도 알고 조심해서 또 음덕도 있으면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상의 이치인데 뭐 요새 그런 얘기 자꾸 해봤자 요새 같은 자본주의에 믿지를 않지만 눈에 안 보이는 그런 것도 있다는 걸 좀 명심하시고 알고 사시면 흉한 걸 많이 피하면, 흉한 걸 피하면 반드시 길이 옵니다. 세상 이치가 이제 내려가면 올라가야 되니까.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